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무리가 바울의 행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가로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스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허메라 하더라. 아멘. 스스와 허메가 되었어요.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의 역사가 그들을 통해서 나타났고 그야말로 생전 듣도 보도 못했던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되어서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 바울에 의하여 일어서서 뛰어다니니까 얼마나 놀랍겠어요. 그래서 그 장면을 목격하고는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아주 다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신이 강림하셨다. 신이 우리에게 오셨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요즘 말로 한다면 성령이 우리에게 오셨다. 성령의 역사가 이렇게 강권적으로 나타났다. 뭐 이런 표현이 되겠지요. 그러니 생전 처음 그런 장면을 목격한 사람들의 입장에서 눈이 휘둥그레져 가지고요. 얼마나 놀랍기도 하고 또 신비하기도 하고 만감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을 거예요. 우리 같아도 그러지 않았겠어요? 만약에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 어느 유명한 부흥강사님이 오셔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는데 앉은뱅이가 일어났다 이거예요. 그것도 살다가 중간에 뭐 사고를 당해서 걷지 못하는 장애인이 된 것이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이 일어나서 걸어다니고 뛰어다니고 한다면 그게 얼마나 <clears throat> 놀라운 일이겠어요. 막 사람들이 박수치고 또 뭐 스마트폰을 들이대서 사진을 찍고 동영상을 찍고 여기저기 퍼날르고 뭐 방송국에서 쫓아 달려 나오고 인터뷰하고 뉴스에 나오고 난리가 나겠죠.
그 장면이에요. 다만 그때와 지금의 여러 가지 어떤 과학 발전, 기술적인 문제로 그때는 입에서 입으로 구전되는 거라면 지금은 유튜브와 스마트폰과 뭐 이런 것을 통해서 막 계속 퍼날르니까 확장성이 지금이 훨씬 더 뛰어나겠죠. 만약에 지금 교회 안에서 이러한 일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현장에서 일어난다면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지금 더 훨씬 더 이 저 사도행전 십사 장 이때보다 대단하겠죠. 효과와 반응이라고 하는 게 놀라울 겁니다. 아마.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지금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에서 말씀을 증거하는데 거기에 한번 지나가던 사람이 들어와서 예배에 참석했어요. 근데 그, 그 사람이 이제 몸이 아픈 곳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배 한번 참석하고 설교 한번 듣고 통성기도 같이 한번 하고 찬양 같이 하고 했는데 예배 끝나고 나갈 때는 그 병이 싹 다 나가지고 멀쩡하게 나갔어요. 그럼 그 사람이 나가서 뭐 하겠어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만나는 사람마다 아 이거 나 어느 교회 가서 예배 참석했는데 병 고침 받았다고. 그 소문이 금방 쫙 퍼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픈 사람들은 그 말 듣고 또 오지 않겠어요? 그 다음 주일날. <coughs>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더 센 사람들이 와가지고 중병이 걸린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암이라든가 아니면은 교통사고를 당해서 걷지 못하는 중증 장애인이라든가 아, 이런 사람들이 참석했다가 거기에서 또, 또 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서 휠체어 타고 왔던 사람이 휠체어 다 내던지고 들것에 침대에 들려왔, 실려왔던 사람이 다 침대에 내버리고 앰뷸런스에 실려왔던 사람이 걸어가고 뛰어가고 암, 들어, 암에 걸렸던 사람이 그 자리에서 그냥 그 암의 뿌리가 다 밖으로 쏟아져 나오고 그런다면 뭐 아마도 전국으로 다 소문이 나고 세계로 다 소문이 나서 아마 인터뷰하고 뉴스 나, 나가고 난리가 날 겁니다. 그러니 뭐 지금은 이제 아주 이렇게 스마트폰 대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거 확장성이라고 하는 게 대단하잖아요. 금방 다 여기저기 퍼져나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죽을 병이 걸린 사람들은 다, 다 오지 않겠습니까? 돈보따리 싸가지고 오지 않겠어요? 돈이 문제겠어요? 그것도 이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교회가 돈 벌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고침받은 사람은 아예 어디 병원에 가서 수술해도 일, 이천만 원은 기본으로 내야 될 텐데 아무리 사소한 것도. 그럼 기도해서 수술도 안 하고 기도해서 아니면 말씀 듣다가 하나님이 고쳐주셨다고 하면 그까지 그 일, 이천만 원이 문제겠어요? 그 일이 지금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예, 그 루가오니아 지방에서 일어났던 거지요. 루스드라에서. 그러니까 루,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그렇게 말한 거잖아요. 신들의 사람의 형상으로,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신이 오셨다. 하나님이 오셨다. 이 역사가 놀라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자리에서 사람들이 그 자기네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바나바를 향해서는 스스다. 당신은 스스야 이제부터. 그러고 바울을 향해서는 그 중에서 이제 말을 계속 설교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허메다. 바울은 허메다. 이렇게 부를 정도로 그 파장이 컸고요. 충격이 대단했던 거예요. 이러한 역사, 이러한 기적 앞에서 이건 진짜 하나님이 현장에서 일으키신 거잖아요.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앉은뱅이를 고치는 사건이. 그러니까 이러한 일이 일어났는데 그것을 인정 안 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믿고 안 믿고는 두 번째 치고 그 장면을 인정 안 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물론 의심도 할 수 있어요. 저게 사실이냐. 그런데 동네 사람들이 다 알잖아요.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다고 하는 것을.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없는 사람이 걷고 뛰고 하니까 그건 얼마든지 동네 사람들이 다 입증을 해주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저는 이 시대에도 분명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 스스로가 입증하고 증거하기 위해서 지금도 하나님은 필요하시다면 앉은뱅이를 일으킨 그 이상의 기적을 하나님 자신이 일으키실 수가 있어요. 근데 목적이 뭐예요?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기사와 이적을 주신 목적은 결국은 말씀 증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